네, 우리 주변에 다양한 전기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모두 다 회로로 연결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벽을 뜯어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먼저 간단한 회로, 전기 회로를 만들어서 만나보도록 할 거야. 자, 첫 번째 핵심 주제가요, 전기 회로이고요. 이 전기 회로에는 우리 물이 흐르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전류라는 것이 흐르고 있어. 자, 그러면서 에어컨이 작동하고요. 컴퓨터로 선생님 보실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형광등에 불이 켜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물론 스마트폰도 좋습니다. 얘는 전지에 의해 갖고 하나의 회로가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전기 회로부터 보도록 할 건데 지금 봤더니 여러 가지 전기 부품이 보일 거야. 전지도 있고요. 전구도 있고요. 이게 바로 스위치입니다. 보통 집에서도 스위치로 켰다 껐다 하시잖아. 얘는요, 스위치를 눌러주게 되면 하나의 전선으로 연결이 되면서 전류가 흐를 수가 있고 스위치가 열려있게 되면요, 전류가 못 흐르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전기 부품을 서로 연결했습니다. 무엇으로요? 전선으로 연결이 돼 있죠. 그럼 전기가 흐를 수 있다. 우린 이렇게 전기가 흐르는 거 전류라고 불러줄 거야. 자, 전기 회로의 모습을 보신 거고요. 자, 그럼 이 내부에는 전류가 흐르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전류가 어떻게 흐르냐? 항상 기준이 있어요. 전지가 될 겁니다. 자, 전지에 보면요, 볼록한 플러스 극이 있고요. 온폭 들어간 마이너스 극이라는 게 있거든. 항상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흘러요. 그래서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흐르는 거, 이것이 바로 전류가 될 것이다. 그래서 전기 회로에 흐르는 전기를 우리는 전류입니다 라고 불러줄 거고요. 요거 정리 잘 하셔야 돼요. 항상 전지가 기준입니다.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쪽입니다. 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사실 우리가 전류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물에다가 비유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물 같은 경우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눈에 보이진 않지만요. 나름 플러스 극 쪽이 높은 곳이라 생각하고 마이너스 극 쪽이 낮은 곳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흐릅니다 라는 거 이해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류에 관해 만나보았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해서 전기 회로에 전구에 불이 켜지게 될까? 당연히요, 전류가 흐르기 때문이다 라는 건데요. 그 전에 우리가 기억하고 가야 될 내용이 있어요. 자, 간단하게 용어 좀 정리하고 가도록 할 건데요. 자, 물질들 중에는요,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이 있죠. 우리가 요거를 유식한 말로 도체라고 불러줄 거야. 자, 그런데 물질들 중에서는요, 전류가 잘 안 흐르는 물질도 있어. 얘네들을 도체의 반대말, 부도체라고 할 거야. 요게 아닐 부자거든요. 그래서 도체가 아닙니다. 전류가 잘 흐르지 않아요. 자, 그럼 어떤 애들이 전류가 잘 흐를까요? 우리 보통 감전된다라고 하는 것들 얘기하는 거야. 자, 먼저 철이 있고요, 구리가 있고요, 알루미늄이 있어요.
공통점이 있죠. 이들은 전부 다 금속이에요. 물론 금이라든가 구리라든가 아니면 뭐 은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류가 정말 잘 흐르지만 우리가 금이나 은은 비싸서 사용을 잘 안 할 거야. 자, 그리고 얘는 금속은 아니지만요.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이 있어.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연필심이에요. 전기 회로에다가 연필심 연결해 놓잖아. 그럼 얘 있지. 전선처럼 나름의 전류가 흐를 수가 있거든요. 연필심의 주 재료가 바로 흑연입니다. 그래서 금속은 아니지만 도체입니다. 라는 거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도체는 다들 잘 아시는 거예요. 종이, 전류 잘 안 흐르죠. 그리고 나무라든가 고무라든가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비닐 같은 것들이 모두 다 부도체에 해당하더라라는 거 그냥 구분만 할 수가 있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건 전기 회로에서 어떻게 전구에 불이 켜지냐라고 했죠. 자, 이러한 전기 부품들, 전구라든가 전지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도체와 부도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 자, 그렇게 되면 전류가 흐르는 도체와 전류가 흐르지 않는 부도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당연히 회로에서 전류가 흐르게 될 때는요. 어느에 흐르게 되겠어? 당연히 도체 부분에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자, 몇 가지를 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전구 같은 경우는 그냥 사용을 안 할 거고요. 회로에 연결할 때는 전구 끼우개에다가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거야. 이렇게 돌돌돌 돌리면 요 안에 전구가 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전구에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요. 전구 끼우개에도 역시나 전류가 흐르는 부분이 필요하겠지. 그러다 보니까 금속으로 이루어진 부분은요. 도체예요. 따라서 전류가 흐를 거고요. 또 다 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위험할 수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군데군데요. 전류가 흐르지 않는 부도체가 있는데 아랫부분 보면 일부가 고무로 되어 있어. 그래서 전류가 흐를 때는요. 금속 부분을 타고 흐르게 됩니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한 전지이죠. 자, 이 전지 같은 경우는 볼록한 쪽이 플러스극이라고 했어. 근데 얘 역시도요. 전지 끼우개에다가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양쪽 부분 같은 경우는 금속 부분이죠. 금속을 타고 전지를 거쳐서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될 건데 금속은 도체가 될 거고요. 그리고 끼우개 이 케이스 있지? 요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얘는 부도체가 됩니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X라고 표시할게요. 이어서 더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드시 전기회로는요. 전선을 이용하게 되죠. 근데 전선 같은 경우 전체가 다 금속이라 생각해봐. 잘못 만졌어. 찌릿한단 말이야. 감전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안쪽 부분은 전부 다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전류가 흘러요. 근데 겉부분 있지? 여기를 고무로 만들어 놨거든요. 나중에는 에나멜이라고도 표현을 할 겁니다. 자, 이런 걸로 감겨 있는 형태이고요. 그래서 고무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자, 이번에 아까 보셨던 스위치입니다. 스위치가 열려 있을 때는 지금 어, 전선이 끊긴 거나 마찬가지지. 근데 닫게 되면요. 쭉 내부 금속으로 인해서 전류가 흐를 수가 있어. 그래서 금속 부분 같은 경우는 전류가 흐르고요. 플라스틱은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라는 거 우리는 너무도 기본적인 내용들을 만나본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요, 우리가 방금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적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핵심 두 번째입니다. 자, 전기회로에서 전구에 불이 켜지는 조건 중에서도요, 언제 언제 켜질 수 있는지를 만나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봤더니요, 둘 다 전구에 불이 켜졌어요. 공통점이 보이실 겁니다. 먼저 전기 부품에서요, 전부 다 얘 도체, 금속 부분끼리 연결돼 있지. 이 전선도 마찬가지야. 겉에만 고무로 쌓여있지 내부는 금속이니까 전류가 흐를 거예요. 그래서 도체 부분끼리 쭉 연결이 돼 있는데 끊어진 곳 있어요? 끊어진 곳이 없죠. 자, 만약에 끊어졌단 말이야. 그럼 전류가 흐르다가 길이 끊겨. 더 이상 못 흘러서요, 전구에 불이 안 켜질 겁니다. 따라서 도체끼리요, 끊기지 않게 연결을 해주셔야 되고요. 우리는 전구에 불 켜지는 걸 볼 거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전구가 반드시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요. 잘 한번 봐보세요. 전구의 한쪽을 쭉 따라가 봐. 플러스 극이랑 연결돼 있지. 한쪽을 쭉 따라가니까 마이너스 극이랑 연결돼 있지. 얘도 마찬가지다. 쭉 따라가니까 플러스 극이랑 연결돼 있고 쭉 따라가니까 마이너스 극이랑 연결이 돼 있지. 그래서 전류가 흐를 때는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면서 전구에 불이 켜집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따라서 전구는 전지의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에 각각 모두 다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요, 우리가 전지와 전구의 연결들을 하나씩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자, 둘 다 지금 전기회로가 완성이 됐어. 전구에 불이 켜졌습니다. 왜 켜졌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끊긴 부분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 끊긴 부분 없어. 길이 두 갈래로 갈라질 뿐이에요. 또 한 가지요. 전구의 한쪽은 플러스 극과 다른 쪽은 마이너스 극과, 이쪽도 한쪽은 플러스 극과 다른 쪽은 마이너스 극으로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지금 다 똑같은데요. 다른 점이 있어요. 전지가 한 개가 아니고요. 두 개가 연결돼 있죠. 그런데 얘를 봤더니 칙칙폭폭 기차처럼 연결돼 있어. 너네 기차를 보면 어때요? 기차요. 일직선으로 쭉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연결을 기차처럼 일직선으로 연결돼 있어. 직렬 연결, 직진합니다. 일직선입니다. 라는 거 기억하면 돼. 자, 그런데 얘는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전지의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을 교대로 연결하고 있죠. 자, 기차 같은 경우도 여러 칸들이 연결돼 있을 때 앞부분 있고 뒷부분, 앞부분 있고 뒷부분 이렇게 기차처럼 연결돼 있는 거. 따라서 전지를 두 개 이상 연결을 할 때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돼 있습니다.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플러스 마이너스고 그 다음 또 플러스 마이너스지. 다른 극끼리 붙어 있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걸 직렬 연결이다. 세 개를 연결할 때도 마찬가지요. 플러스가 오고 마이너스가 와야 되겠죠. 자, 이런 연결이 직렬 연결 머릿속에 기억을 하자. 일직선 한 줄로 연결돼 있습니다. 직렬 연결이고요. 자, 이번에 보도록 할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어, 연결된 부분을 잠깐 보면 어, 원래 전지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류가 흐르는데 또 하나의 선이 추가된 거나 마찬가지지. 그리고 너네 옆에서 보면 은근히 비읍자 보여. <laughs> 자, 우리가 이런 거를 은근히 비읍자 보입니다. 병렬 연결이라고 하는데요. 자, 전지의 연결 방법을 잠깐 보시면 플러스 극과 플러스 극이 가깝게 연결돼 있죠. 마이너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가깝게 연결돼 있죠. 끼리끼리 연결하는 거, 우리가 이런 걸 병렬 연결이라고 해. 한 번 더. 기차처럼 일직선 직렬 연결되고요. 끼리끼리 연결했습니다. 같은 극끼리 연결돼 있는 거 병렬 연결이에요. 자, 보통 병렬 연결이라는 거는 하나의 회로가 있는데 여기에 나름 선이 추가된 거나 마찬가지지. 요런 거를 병렬 연결이라고 한다. 자, 그럼 도대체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 어디서 사용하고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대부분의 그 가전제품들, 전기 제품들은요, 직렬 연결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직렬 연결이 왜 좋은지는 잠시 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대표적인 게 리모컨이에요. 여러분들 리모컨 뒤에 보면 건전지 들어있죠. 건전지가 전지잖아. 근데 얘가 직렬 연결이에요. 근데 또 어떤 친구들이 이런다? 선생님 지금 봤더니요 뭔가 비읍자 모양인데요. 옆으로 봐도 비읍자 같은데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얘 같은 경우는 회로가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 뭐 여기 뭔가가 있겠죠. 뭐 이제 리모컨에서 불 들어오는 부분도 있을 거고. 자, 얘는 쭉 해서 쭉 해서 이렇게 한 줄로 연결이 된 거야. 여긴 좁아서 다 못 나타낸 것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한 줄로 쭉 연결이 돼 있는데 전지의 요 부분을 봐봐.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연결돼 있지. 자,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이 돼 있어요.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했을 때 직렬 연결이다. 아니면 얘를 이렇게 해서 갖다서 쫙 펼쳐봐. 그럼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연결이 돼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어서 병렬 연결의 대표적인 게 있어요. 대부분의 전기 제품은 직렬이라고 했어. 자, 그런데 병렬도 있는 것이 컴퓨터 마우스야. 한번 뒤에 열어보세요. <laughs> 자, 건전지 있는 경우 딱 보시면 이렇게 연결돼 있다. 얘는 딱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플러스 극은 플러스 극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끼리끼리 연결이 돼 있지. 요거 뭐라고? 병렬 연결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이런 거 그림 나왔을 때 건전지 모양 보고 찾을 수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럼 우리가 직렬 연결이 대부분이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있다라고 했죠. 왜냐면요, 직렬로 연결했을 때요, 전구의 밝기가 더 밝기 때문이야. 물론 초등학교 때는 그냥 외우셔도 되는데 중학교 가면 원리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자, 선생님이 보통 중학교 수업을 할 땐 이렇게 비유를 하거든요. 얘네를 물통이라 생각하면 돼. 전류가 흐르는 것도 물이 흐르는 거랑 비슷하다라고 했잖아. 자, 물통에다가요, 물을 하나를 담아요. 그리고 물이 흐르는 거를 생각해봐. 근데 얘가 이렇게 세워져 있다 생각해봐. 그럼 물통에다가 물을 요만큼 담아놓고 나면 물통 위에서 물이 나올 때 이렇게 쫄 흐르게 되겠지. 근데 물이 두 통이야. 그럼 물이 진짜 높은 곳에서부터 흐르니까 콸 흐르게 되겠지. 자, 그러다 보니까 얘는요, 콸의 효과가 나타나면서 전지가요, 병렬이라든가 한 개만 연결돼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전류가 세게 흐르면서 더 밝아지게 돼. 그래서 다 필요 없어. 여러분들 결과만 기억하시면 돼요. 전지 같은 경우는요, 직렬 연결일 때 더 밝아요. 전구 켜질 때 찌직하잖아. <laughs> 전지는 직렬 연결 찌직 좀 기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병렬 연결 보도록 할게요. 이 병렬 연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렸다 생각해봐.
물통이 한 개일 때 물을 통해서 물이 위에서부터 나올 거야? 쫄 나오겠지. 근데 두 통을요, 나란히 냅둔 거예요. <laughs> 그럼 물의 높이가 어차피 올라가는 건 똑같아. 양만 두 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흐를 때 역시 흐름의 속도는 쫄로 똑같단 말이야. 그럼 선생님, 한 개 쓰지 왜 하필 두 개나 써요? 오래 쓰려고. 너네 컴퓨터 마우스 쓰다가 건전지 다 따라갖고 또 갈고 귀찮잖아. 그럼 병렬로 여러 개를 넣어놓으면요, 넣어놓은 만큼 오래 사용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전구의 밝기는요, 한 개를 연결할 때나 두 개를 병렬하나 세 개를 병렬 연결, 네 개를 하나 다 똑같이 밝기는 똑같아. 단지 오래 쓸 수 있다. 오래 쓰는 거 병렬 연결입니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